오늘 하나님 말씀 시편 42편 5절과 11절 두 절 말씀에 근거해서 영혼의 양식이 가득 채워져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내려볼 겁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영혼의 양식이 가득 채워져 있나요?
영혼의 양식이 가득 채워져 있나요?
우리는 육체의 양식이 없으면 살 수가 없다고 그래요. 하루에 세 끼를 먹는 사람이 있고 하루에 두 끼를 먹는 사람도 있어요. 또 음식의 내용은 다르죠. 질적으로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소식하는 사람도 있고 양이 다 달라요. 그 양을 채우지 아니하면 배고파하고 못 견디죠. 힘이 없죠. 근데 영혼의 양식도 있어요. 영혼의 양식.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에게 적용 한번 해봤어요. 내 영혼의 양식은 어느 정도일까 하고. 영혼의 양식이 뭔지 아세요? 영혼의 양식은 따라서 해보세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기도, 기도입니다.
말씀,
간절한 기도. 그 다음에 찬송입니다. 찬송. 찬송.
찬송,
하나님은 우리를 찬송 받기 위해서 지으셨다고 그래서 찬양받기 위해서 지으셨다고 그랬어요. 찬송. 네 번째로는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렇다면 나는 내 영혼이 잘 되려면 어느 정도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하냐는 거죠. 말씀은 각자 다르겠죠. 나는 20장 이상을 읽어야만이 영혼의 양식이 채워진다. 각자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한 장 읽는 사람이 있고 석 장 읽는 사람이 있고 채워져 있냐는 거죠. 기도는 몇 시간이냐? 기도는 오전에 2시간 이상, 밤에는 1시간 이상, 3시간 이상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몸이죠. 못 견디는 거죠. 영혼이 못 견디는 게 몸도 못 견디는 거죠. 피곤해요. 그리고 찬송은 3곡 이상 불러야만이 내 심령이 새로워진다는 거죠. 사랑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신들 먼저 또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사모를 사랑하고 그리고 나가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 네 사람 이상 정도는 매일 사랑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이런 영혼의 양식이 채워지지 아니하면 영혼이 잘 되지 않아요. 영혼이 잘 돼야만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육체가 약해지면, 육체가 병들어 버리면 기도가 안 되죠. 아픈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말씀을 볼 수가 없죠. 찬양이 나오지 않죠.
몸이 아픈데 사랑할 수 있겠어요? 없죠. 이 영혼의 양식을 전혀 할 수가 없는 거죠. 먹을 수 없는 거죠, 영혼의 양식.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몸을 잘 관리를 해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혼의 양식이 가득 채워져 있지 아니하면 낙심하고 불안해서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가져도 만족감이 없고 범사에 감사가 사라지고 사는 기쁨도 없고 영혼과 육체가 피곤하여 갱신을 하지 못한단 말이죠. 갱신하면 몸을 움직이지 못해. 갱신하지 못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주 안에서 영혼의 양식을 갈망하며 채워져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나의 영혼의 양식이 뭐냐는 거죠. 한번 해봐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간절한 기도, 찬송, 하나님을 찬송한 거죠. 그 다음에 사랑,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이 네 가지 것이 채워지지 아니하면 우리는 육신의 밥만 먹고 있는 거죠. 우리는 점점 이 영혼의 양식이 점점 늘어가야 돼요. 기도 시간이 늘어가야 합니다. 말씀 보는 시간이 늘어나야 돼요. 찬송하는 시간이 늘어나야 돼요. 그 다음에 사랑하는 시간이 늘어나야 돼요. 그래야만 영적으로 성장하면 영이 육을 지배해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라는 거죠. 나의 영혼의 양식은 무엇인가? 나의 영혼의 양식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라는 거, 진리. 언제나 변하지 않는 진리가 영혼의 양식이라는 거죠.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뭐라고 나와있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은 진리나이다 그랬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진리가 영혼의 양식이라는 거죠. 이 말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어 몸과 영혼을 치료하고 회복시킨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고 활력이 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을 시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같이 드러나느니라. 히브리 4장 12절부터 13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의 양식이 많이 풍성히 채워져야 돼요. 할렐루야.
두 번째는 간절한 기도. 우리가 세 번째. 하나님 말씀이 진리란 것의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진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진다는 거죠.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해져야만이 하나님 성품을 닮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소망을 얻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다는 거죠. 오늘 5절 한번 읽어보죠. 5절 시작. 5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소망, 바라는 바, 바람, 희망. 이스라엘 소망 뭐냐? 하나님만이 인간의 안전을 주장하신다고 믿었단 말이에요. 예레미야 14장 8절에 이스라엘의 소망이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만이 인간을 안전을 주장하신다는 거죠. 바울 사도 그랬어요. 소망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말하였단 말이에요. 로마서 8장 24절에. 신약과 구약에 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얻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냐? 오늘 말씀처럼 낙심하지 않아요. 불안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이유가. 그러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그걸 얘기하는 거죠. 시편 기자는 얘기합니다. 자기 영혼에게 말한 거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느냐 이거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아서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불안하는 거죠. 낙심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약속이 하나님이시니까.
아,
할렐루야. 그래서 자기 자신을 영혼을 탓하고 있는 거죠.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불안하지 말라는 거죠. 내 영혼아. 자, 내가 내 영혼에게 얘기하는 것 좀 해보세요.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으로, 기뻐하는 사람으로, 감사하는 사람으로, 응? 능력의 사람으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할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자기가 자기 영혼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지 말라는 거죠.
자기를 사랑할 줄 알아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먼저 자신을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자신의 벌써 모습을, 영적인 모습을 알아야만이 자기가 깨닫고 변화될 수 있다는 거죠. 본인을 살펴보니, 자신을 살펴보니까 지금 영혼이 불안하단 말이죠. 불안하면서 낙심하고 불안하단 말이죠. 영혼이 힘이 없어요. 힘이. 그래서 우리는 영적 생활을 하면서 내 영혼을 자꾸 살펴봐야 돼. 낙심되어 있느냐, 불안하냐는 거죠. 영혼이 불안하면 삶이 불안해져요. 행동이 불안해져요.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나의 영혼의 양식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두 번째는 간절한 기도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대한 나의 찬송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나의 찬송이다.
하나님께 대한 나의 찬송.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예요. 곡조 있는 기도라니까요. 이 말씀과 기도는 함께 항상 이루어져야 돼요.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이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다. 시편 146편의 2절에 있어요. 다윗과 솔로몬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냐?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한번 같이 합독해 볼까요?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나의 생전에 하나님 찬송하리.
날마다 찬송 한 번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 노래 팝송을 많이 듣고 유행가는 많이 부르는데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양이 있다니까 찬송을 불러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나를 찬송 부르게 하기 위해서 지었다고 그랬어요. 자, 이사야 43장. 거기 적어놓으시고 이사야 43장 넘어가 봐요. 18절 먼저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자꾸 우리는 옛날 일을 생각해. 어제는 과거의 과거. 과거를 자꾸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울 수가 없어요. 왜? 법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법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잊어버려야 돼. 그래야만이 새 일을 행하시고 새로운 것을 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봐요. 19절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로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라. 21절. 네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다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너는 이전 일 기억하지 마. 잘했든 잘못했든 너에게 상처를 주었던 그 사람들 용서하고 잊어버리라는 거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안 그래. 돈과 연관이 있단 말이죠. 손해를 보면 그걸 꼭 받아야 돼. 더 많이 받아야 돼. 이 사람은 이방인과 같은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이 이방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죠. 하나님이 우리를 새 일을 행할 수가 없어요. 새롭게 축복할 수가 없다는 거죠. 아멘. 하나님을 존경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새 길을 내고 새 강을 내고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거라는 거죠. 목마르지 않게 한다는 거죠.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그거죠. 과거에 매여 있으면, 어제에 매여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겠어요? 불평불만이 많아지는 거죠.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거죠. 영혼이. 어제까지는 과거예요. 오늘을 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일을 살아간단 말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니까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하나님을 위해서 지었단 말이에요, 우리를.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는 거예요. 찬송해야 돼, 찬송. 찬송해야 영혼의 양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찬송할 때 기뻐하셔요. 기뻐 받으신단 말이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 더 찬양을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본이 찬송가 한 곡 이상은 돼야 되죠. 주의 종이라면 세 곡 이상은 돼야 되겠죠. 24시간 중에서 얼마나 걸린다고 시간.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찬송이 된다는 거죠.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함을 입어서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 1장 11절부터 12절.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내가 성장한 것만큼, 내가 잘된 것만큼 하나님이 잘 되시는 거예요. 기업이라니까 우리가 영적인 기업. 우리가 장사한 것만큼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셔. 내가 회사의 사장이라고 보세요. 대표라고 해봐요. 회사가 자꾸 번성하고 잘 돼보세요. 그럼 내가 잘 되는 거라니까.
어느 회사의 대표님하고. 내가 영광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점점 성장하고 잘 돼야만이 하나님이 칭찬을 받죠. 영광을 받으시죠. 그래, 저분은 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셔 좋은 분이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예정하셨단 말이죠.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한단 말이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시편 107편의 15절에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삶을 돌아보면 있죠. 기적으로 행해진 일들이 많아요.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니 감사가 없는 거죠. 크고 작은 모든 문제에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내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니까요. 이번에 보세요. 3주 동안 훈련받고 하는데 온 가족들이 기도했어요. 무사히 마치게 해달라고. 날씨가 더우니까. 그 기도를 들으시고 무탈하게 훈련도 가볍게 하고 오신 거라니까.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따라서 보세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다면 어떻게 답했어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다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은총이 형제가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온 것은 뭐라고 그래야 돼요? 한번 알려줬죠, 답을.
하나님 무탈하신 하나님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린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게 붙어야 돼, 입에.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돼요. 근데 우리 입술은 뭐냐?
아멘.
내가 한 걸 돼요. 어떤 좋은 일이 집에 이루어졌어요. 아버지 수고하셨습니다. 아버지가 하셨습니다. 아니에요. 그때는 아버지를 뭐라냐? 아니야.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아멘. 붙어 있어야 돼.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돼. 네 번째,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나의 사랑이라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나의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나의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마가복음 11장 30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사랑해. 나의 하나님. 너희 하나님도 되지만 내 입장에서는 내 하나님이야. 내 하나님 전부란 말이야. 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죠. 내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거죠. 진심, 참된 마음으로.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내 이웃을, 따라서 해보세요. 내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한다.
네, 진심으로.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사명. 이 땅에 네가 사는 동안에 나의 사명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해야 돼. 가짜가 아닌 진심으로. 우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자가 원수도 사랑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가 원수도 사랑한다. 원수가 없어야 돼. 없어야 돼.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야 돼. 원망하는 사람이 없어야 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마태복음 5장 44절도 한번 찾아보죠. 거기 적어놓으시고 마태복음 5장 44절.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됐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딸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조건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라고 말할 수 있냐 이거죠. 아니에요. 행함이 있어야 돼. 행함이. 응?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자가 원수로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냐? 원수를 사랑해야 돼요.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야 돼요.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 아들로, 딸로 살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믿으셔야 돼요. 정말 나는 하나님 자녀인 거죠. 마태복음 찾았던 5장 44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43절부터 읽어봅니다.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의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한 자를 위하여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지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주변 사람들이 변했다는 소리를 들어야 돼요. 아, 저분은 예수 믿고 달라졌어요. 난 저분 때문에 예수 믿겠어요. 이런 소리가 나와야만이 아들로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
회사 가서도 마찬가지고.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성장하려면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성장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찬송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혼의 양식으로 채워져 있어야만이 성장해서 그런 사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안 돼요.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아멘.
내 생각으로 안 돼요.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내 모습도 안 돼요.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모습, 예수 정신으로 충만해져야 돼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 하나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되고, 기도로 채워져야 되고, 죄는 다 씻어지고, 그 다음에 찬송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이웃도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라는 거죠. 이게 영혼의 양식이에요. 근데 우리 영혼의 양식은 관심이 없어요. 육의 양식만 관심이 많은 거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는 이방인과 같은 삶이 살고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자녀입니까? 아니죠. 이방인이죠. 세상 사람들이죠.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은 영혼의 양식이 가득 채워져 있냐는 거죠. 영혼의 양식을 가득 채워서 한 주간 동안 영혼의 양식을 가득 채워서 여러분들이 더 성장하고 성숙해서 하나님 아들답게 딸답게 사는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다 기도할 때마다 부어주시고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어요.